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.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. 오직 부활에 비추어 볼 때에만 내 죄가 사해졌다는 최종적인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오직 부활에 비추어 볼 때에만 내가 무슨 죄책과 수치와 온갖 정죄에서 놓여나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음을 최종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바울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부활이라는 이 명백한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. 부활은 나에게 이제 정죄함이 없음을 가르쳐 줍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이 어떤 논리를 전개하고 있는지 보십시오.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. 그리스도가 말 그대로 무덤에서 살아나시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 받을 형벌도 그대로 있고 죄도 처리되지 않는 채 그대로 있으며 여러분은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할 것입니다. 부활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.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은 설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. 용서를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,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못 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언젠가 닥칠 죽음의 날에도 자신이 어디로 갈 것인지, 죽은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알지 못하며 확인하지 못합니다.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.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그 자녀가 되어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부활의 교리를 붙잡는 것이 왜 중요한지, 이 교리를 세세한 부분까지 강조하는 일이 왜 필요한지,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호하고 일방적인 차원에서만 믿는데 만족하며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았을 것입니다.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과 싸우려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주님의 부활에 대한 위대한 교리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.